병역 의혹 공개 검증을 앞둔 이완구 총리 후보자의 차남에게 이번에는 땅 투기 의혹이 추가로 제기됐습니다.
네, 야당은 장남의 원정 출산과 재산신고 누락 의혹을 제기하면서 본격적인 검증 공세에 나섰는데요. 정영훈 기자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늦게 출근한 이완구 후보자. 손에 든 서류 뭉치를 챙겨오느라 늦은 겁니다.
아침에 그 신문을 봤어요. 아침 신문을 봤는데 지금 이게 그 자료인가요? 자료입니다. 이게 내가 너무 기록을 많이 갖고 있나?
차남에게 경기 성남에 있는 토지 1000여 제곱미터를 편법 증여한 방식으로 부동산 투기를 했다는 추가 의혹에 대한 반박 자료였습니다. 이 후보자는 증여된 땅이 10배 넘게 폭등했다는 주장에 대해 실거래가로 보면 2배 반 정도 상승했을 뿐이라며 의혹을 일축했습니다. 증여세도 차남이 국제 변호사로 취업하면서 세금 낼 여력이 생긴 2011년부터 5억 원 넘게 납부해 전혀 문제될 게 없다는 겁니다.
15년 만에 지가가 2.45배 올랐다면 그것이 그렇게 될 것인가 하는 문제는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고.
이 후보자는 조만간 차남 병역 의혹을 완전히 해소하기 위한 공개 검증에 나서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인사청문특위 구성을 마친 새정치연합은 이 후보자 장남의 미국 원정 출산과 재산신고 누락 의혹을 제기하며 본격 검증에 착수했습니다. 이 후보자 측은 장남이 유학생 신분으로 미국에서 출산한 것뿐이며 미국의 대학에 교수직 지원서를 낸 신분이어서 재산이 없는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이 후보자의 인사청문은 다음 달 9일부터 이틀 동안 열리며 청문이 끝난 이틀 뒤에 본회의 표결이 실시됩니다. 연합뉴스TV 정영훈입니다.
여야는 다음 달 9일부터 이틀간 열리게 될 이완구 국무총리 후보자의 인사청문특별위원회 위원 명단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여당 몫의 특위위원장은 삼선의 한선교 의원이 맡기로 했습니다. 여당 간사는 재선의 정문헌 의원이, 야당 간사는 재선의 유성엽 의원이 선정됐습니다. 새누리당은 특위위원으로 원내대표를 지낸 이 후보자와 가까운 원내부 대표 출신 또는 충청 출신 의원들을 대거 포함한 반면 새정치연합은 그동안 대여 공격수 역할을 해온 일부 의원을 포함한 위원 명단을 확정해 창과 방패의 대결을 예고했습니다.